걔 너 시간이 금 더 피다. 너고 하하 하하이 기분이 너무 좋아. 헤이와 하하하처럼 날처럼 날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요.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또 눌러볼게요. 안녕. 네, 정말 저희 모두에게 러블리를 보여준 아티스트들에게 뜨거운 박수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번 무대의 첫 번째 아티스트의 공연이 종료되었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 공연 전에 여러분들 모두 엄마와 함께 와주셨고, 오빠 여기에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음 공연 전에 여러분들께 전할 말씀이 있습니다. 혹시 신태성 어린이의 보호자분 계실까요? 네, 신태성 어린이, 6살의 신태성 어린이 저희가 이쪽에서 보호하고 있습니다. 혹시 보호자분 이 자리에 계실까요? 네, 신태성 어린이의 보호자분이 계시다면 이쪽으로 오셔서 우리 아이와 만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다음 순서를 소개하기 전에 경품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LG 82L 양문형 냉장고입니다. 받고 싶으신 분들 소리 질러 주세요. 네, 이번 냉장고 추첨은 의정부의 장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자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우리 부장님께서 양문형 냉장고의 주인공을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이름이 나올지 기대해 주세요. 김정숙 03515입니다. 네, 김정숙님, 03515인 김정숙님 나오시나요? 네, 김정숙님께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오른편으로 나오고 계십니다. 오른편에 계신 분들 길을 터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1번 마이크 볼륨 조금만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네, 조금 더 하나, 둘. 감사합니다. 네, 올라오실 때 뜨거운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중간 번호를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중간 번호가 어떻게 되시나요? 네, 맞습니다. 김정숙님께 준비한 냉장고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보내주세요. 네, 정말 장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조심히 내려가시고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2등 경품 추첨까지 마쳤습니다. 네, 다음 무대가 준비되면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준비가 되셨을까요? 네, 이제 오늘의 두 번째 무대가 준비되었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시민분들에게 사랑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아티스트를 소개합니다. 박수, 홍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홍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마이크 조금만 더 키워주세요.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된 것 같아요. 당신 없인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모든 것. 한 번 더 불러드릴게요. 내 마음을 알아주세요. 당신이 필요해요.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된 것 같아요. 네, 여러분 함께 소리 질러주세요. 손만 들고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뒤에 계신 분들도 반갑습니다. 네, 신이 나는 공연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렇게 해서 다음 무대를 마무리 짓겠습니다.